여러분 안녕하세요. 쫑쫑TV의 쫑쫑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무엇을 갖고 왔냐면 빠바바라빠 보이올드민이 시킨 스카인데요. 여러분 배그에 보시면 스카 아시죠? 그 스카를 저희가 갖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개봉을 먼저 해보시죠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보이월드입니다. 저 쫑쫑TV의 형입니다. 참고로. 그거는 뭐 상관없어요, 저한테. 일단 불량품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불량이면 일단은 영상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저희가 시킨 거는 금색 스카인데요.
금색이 아니죠.
여기요. 보이올드님 찍어주세요.
탄색이에요, 이건.
보이올드님 잘 찍어주시네요.
오. 어이씨.
그리고 저희 마스코트인 쫑쫑TV의 대망의 주인공 우리 쫑쫑이.
그래서 쫑쫑TV라고 왔잖아요.
그래서 저희가 쫑쫑TV입니다, 이름이.
일단
자, 일단 군말 없이 개봉에 들어가도록 하죠. 와. 자, 일단
조심하세요, 쫑쫑TV님. 제 거, 아, 흔들지 마세요. 너무 흔들지 마세요. 진짜, 저 지금 이거 망가지면 진짜 저 또 2일 동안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.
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
교환해야 돼, 이거.
잠시만요. 왜 안 뜯어지지?
좀, 이거 빡빡하네, 이게.
뻑뻑하네요, 많이. 여러분 이거 개봉할 때 조심하세요. 힘 많이 들어가요.
어, 나왔다.
일단 한 면을 열고 이면을 열고. 자, 나왔어요.
오, 크다!
오, 꽤 크네요.
자, 일단 긁힌 자국 없는지.
묵직하네요. 제가 보니까 일단 긁힌 자국은 없어 보이는데요. 여러분, 스카입니다.
이게 소형기 아니야, 이거? 내가 해줄게요.
개머리판은 이렇게 접는 것 같네요.
오. 저기요.
어?
이렇게 자, 여기 탄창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
단발이 되네요, 단발. 다 탄창 이게 대용량 퀵드로 같은데요?
크네요. 대용량 퀵드로 아니에요?
엄청 크네요.
왜 반대로 끼워요?
반대로 끼워.
야, 인마! 누가 내 거 고장내! 어? 비비탄 총알도 들어있어요, 여러분들.
어디요? 비비탄 총알 어디 들어있어요?
AGF 카드. 일단 설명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. AGF 카드예요, 이건.
이게 뭔가요?
아, 이 귀찮아요. 네, 이거는 카드입니다.
자, 일단 여러분 설명서를 보시죠. 이렇게 돼 있고요. 탄창을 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아니, 어떻게 쫑쫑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? 제 탄창 어떻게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어요?
그럴 수도 있죠. 사람은 다 실수하는 법입니다. 요게 스카 그겁니다.
묵직하지 않으세요?
뺐다. 이렇게 결합하는 겁니다.
자, 보이월드님이 결합해 주셨습니다. 자, 이게 스카 결합 완료.
나중에 파츠, 아, 막 다루지 마세요. 다 전동건이에요.
오,
참고로 전동건이에요.
이건 잠금.
저 그리고 초딩 아닙니다, 절대로. 아, 하지 마시라고요.
오, 역시 스카입니다.
저기요, 하지 마시라고 했습니다.
일단 탄창 그냥 빼는 것 같죠?
한장 분리시
자, 일단 수직 손잡이는 저희 보이월드님이
해줄게요. 아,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검은색 화면이 뜨게 했네. 뭐 하시는 겁니까, 지금? 제 스카이 너무 관심 갖지 마세요, 원래. 너무 관심이 많으시네요.
자, 이제 수직 손잡이를 빼줬습니다. 형, 잘 찍어야죠.
네. 이거 배터리 어디다 놓는 거지? 이거는 좀 red dot sight가 없기 때문에.
확실히 좀.
저기요, 그만 당기세요. 제 거 망가져요.
근데 이게 안정장치 같고요.
아니, 만져도 되는데요.
응?
돌려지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돌려지는 건데 딴 반대쪽 아닙니까?
반대쪽으로 돌려야 되는 거. A가 발사, 이건 잠금인가 봅니다.
아닌 거.
보열드님 잘 찍어주세요, 제발.
죄송합니다.
잘 보이게 시청자들분.
라이브 아니잖아요.
라이브는 아니겠지만. 일단 레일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달려있습니다.
오, 레일이 3개네요?
세 개 좀 많네요. 일단 이거는 뭐 가늠기? 이거 잘 찍어주세요.
가는 쇠예요, 가는 쇠.
가늠쇠, 가늠쇠. 그리고 이거는, 아, 이거는 칼라 파츠 같은데.
약간 소염기가 생겼네요. 잠깐만, 배터리 어디 들어간지 아세요? 쫑쫑TV님은?
응?
일단 설명 한번 보도록 하죠.
맞다! 보열드님, 저희가 착각한 게 있는데요. 이게요, 탄창이요.
알아요. 이거 영상에서 많이 봤어요.
보열드님 이거 좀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요렇게 자기 몸에 맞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.
이거 광대뼈도 배려한 건 아닐까요? 광대뼈는 안 되네요, 이거. 보겸TV에서는 광대뼈가 되게 돼 있었는데. 어? 되나? 되는 것 같은데?
되는 것 같네요.
그냥 이거 줘봐요. 광대뼈. 어떻게 한 거야, 이거? 눌러지지 않네요.
광대뼈 조정이라고요?
옛날에 되는 거라고 있었는데, 난?
근데 배터리를 어디다 넣는지 자, 일단 설명서를 보시죠, 그러면. 뭐 배터리를 어디다 넣는 걸까요?
이런 보세요.
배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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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터리. 어디 있어?
소염기네요, 제 말대로, 여기.
소염기 맞네요, 소염기. 잘 보여주세요, 제발.
일단
자, 일단 살펴보도록 하죠. 뭐 하고 있는 거야, 이건? 아, 이렇게 천천히 가지네. 나는
당신도 반대로 낀 것 같, 아닌가?
반대로 안 껴요. 제가 왜 반대로 껴요?
배터리가 어디 들어간지 통 모르겠네요. 와, 쫑쫑이가 나오고 싶어 하니까 일단 쫑쫑이를 내보내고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
미국. 개머리가 어디였지?
확실히 묵직하네요.
이렇게.
그리고 요거는 요렇게.
아, 얘 뭐 하는 거야, 지금?
자, 이것 좀 들어주실래요?
지금 뭐 하시는 거야?
저 보이게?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개머리판을 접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탁 해가지고 이거를 조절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저기요, 배터리 어딘, 잠깐만요.
보여드리니 잘 좀 찍어주세요. 배터리를 어디다 놓는 걸까요? 좀 제발 좀 잘 좀 찍어주세요, 보이월드님!
죄송합니다. 스카이 생명 파츠인데, 원래?
파츠가 하나도 안 왔네요. 아, 맞다. 여기도 파츠가 있었구나. 여러분, 쫑쫑TV의 명색이 또 장난 아니겠습니까?
장난이 그렇게 심하셨나? 저! 손잡이 컸다 왜 달아요?
네, 이게 바로 스카! 보여주세요.
아, 이게 뭐야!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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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자, 반대로 달아보겠습니다.
저기, 장난하세요, 지금 저한테? 아, 왜 자꾸.
보이월드님 제대로 찍으라고 하셨죠, 제가.
저기요, 그거 제 거, 제가 또 제 용돈으로 산 거예요.
알아요.
근데 배터리 어디다 나는 거지, 이거? 진짜로?
빰! 손이 안 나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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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, 두두두두, 빰, 빰, 빰.
좌우반동이 이렇게 심했나, 원래?
자, 그리고요. 마지막 장난 들어갑니다.
안 달리거든요, 저기요.
응.
쫑쫑TV 너무 장난이 심하시네요.
아네!
맞죠? 배터리가 왜 안 들어가지?
음나니트. 들어가라고!
저기요, 이러다 망가져요. 네.
여러분, 일단 이거는 여기다 달아주겠습니다.
아이고, 장난 좀 작작 좀 하시죠.
쫑쫑TV 유튜브에서는 욕 절대 안 씁니다. 당신
작작 욕 아닌데요? 욕인가?
그런 나쁜 말은 쓰지 맙시다.
알았습니다.
자, 그러면 이렇게 완성.
장난은
근데요, 지금 문제가요.
배터리.
잠시만요. 저희가 드라이버로 이거 수직 손잡이를 위로 낀 다음에요.
하지 마세요.
좀 저희가요 스카 속이기 2편을 만들 테니 좀 기다리시죠. 그때는 배터리랑 다 넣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하시고요. 자, 여러분 잘 보셨다면 쫑쫑TV와 구독과 함께 좋아요 눌러주세요.